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단타 매매를 할 때 우리가 좀 주의해야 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도주의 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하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단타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것은 당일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하는 것이 가장 좋죠. 그래서 당일 주도주를 찾을 때 기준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시간에도 몇 차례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일 주도주는 첫 번째, 시가 갭이 높지 않아야 한다라고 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시가갭이 높지 않은 종목이 주도주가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시가갭이 높은 상태로 잘 상승이 나오고 상한가에 가고 하는 종목들도 있지만 시가갭이 높으면 일반적으로 좀 위험합니다. 급락의 위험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가갭이 높지 않은 종목이 주도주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당일 거래대금이 좋은 종목입니다. 거래대금이 좋아야 됩니다. 수급이 들어와야 주가가 제대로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1번 조건과 마찬가지로 수급이 없는 상태로 상한가에 가는 종목들도 있고, 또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는데도 상한가에 못 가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는 거래대금이 좋아야 좋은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거래대금은 주가를 상승시키는 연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가를 상승시키는 에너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거래대금 없이 주가가 상승하는 종목들은 주가를 많이 흔듭니다. 상한가에 가더라도 주가를 많이 흔드는 경우가 많아서 당일 단타매매를 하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거래량 회전율을 따질 수가 있는데요. 당일 거래량 회전율이 좋은 종목입니다. 거래대금하고 거래량 회전율 이 두 가지를 저는 수급 조건으로 좀 좋게 보고 있는데요. 거래대금만 따지면 사실 거래대금이 항상 많이 들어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대형주들, 우량주들 이런 종목들은 거래대금이 항상 많이 들어오죠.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 이런 종목들은 거래대금이 항상 많이 들어옵니다. 네이버 같은 종목들도 일반적으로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온다라고 할 수 있고, 또 ETF 종목들이 있습니다. 코덱스 CD금리 액티브라든지 아니면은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아니면 코덱스 레버리지, 이런 ETF 종목들이 있는데 이런 종목들도 항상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거래대금만 가지고 수급을 잡는다라고 하면 이런 대형주들, 우량주들, 그러니까 항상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오는 종목들을 걸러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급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거래대금도 보고 거래량 회전율도 봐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오늘 내용의 가장 핵심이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전날 시세가 터지지 않은 종목입니다. 전날 시세가 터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거래량이 급증하지 않았고, 그리고 등락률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가 등락률이 급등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이 맞춰져야, 그러니까 전날 시세가 터지지 않은 상태로 오늘 터져야, 오늘 대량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급등해야 당일 주도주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주도주가 되기 위해서는 일정 수준의 등락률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당일 10% 이상 상승한 종목, 이 종목들 중에서 주도주를 찾습니다. 이 종목들이 맞으면, 이 종목들이 이 조건들이 충족이 되면 그 종목은 당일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금요일이죠. 9월 15일에 상승이 잘 나온 종목들을 보면 먼저 미코바이오가 있는데, 이 종목은 거래대금이 78억에 상한가에 갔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매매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상한가에 가더라도 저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잘 상승이 나오고 등락률이 좋게 나오고 상한가에 가고 하는 종목들을 보면 좀 흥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나고 나서 이 종목을 좀 매매하면 좋았을 것을 그렇게 지나고 나서 후회하고 뭐 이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저는 아무리 상한가에 가고 하더라도 제 기준에 맞지 않으면 크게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코바이오 같은 종목들은 종목이 나쁘다라는 것이 아니고 이런 종목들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런데 제 기준에는 좋은 상한가는 아니다. 그러니까 당일 주도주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포스코스틸리온은 좀 다릅니다. 네, 이 종목은 지금 보시면 시가갭도 낮고 그리고 거래대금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1320억 들어왔고 거래량 회전율도 좋습니다. 33.48%가 나왔습니다. 일반적으로 회전율이 20% 이상이면 양호하다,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좋은 종목들은 회전율이 100%가 넘어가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동기어 같은 종목들은 네, 이 종목은 회전율이 124%입니다. 그러니까 회전율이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거래대금도 좋습니다. 이 종목 1343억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시가갭 좋죠. 그래서 저는 금요일에 상승이 잘 나온 종목들 중에서 대동기어가 가장 좋다. 제 기준에는 그렇습니다. 대동기어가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종목들 보시면은 네, 앞에 시세가 터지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시세가 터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거래량이 급증하지 않았고 등락률이 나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급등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 두 가지 조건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동기어 보시면 앞에 네, 거래량 비율도 98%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날보다 거래량이 좀 살짝 줄었죠. 그러니까 거래량이 급증하지 않았고, 그리고 종가 기준으로 등락률이 3.98%입니다. 그래서 등락률도 나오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전날 시세가 터지지 않은 종목이다. 그렇고 포스코스틸리온도 마찬가지죠. 이 종목도 전날 시세가 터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상승이 잘 나왔던 종목 시큐레터, 상한가에 가진 못했지만 상한가 다음으로 좋은 상승을 보여줬죠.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날 시세가 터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당일날 시가 개입이 좋고 그리고 안정적으로 좋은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주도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 주도주의 특징, 첫 번째 시가 갭이 높지 않다. 그 다음에 거래량이 좋다. 그리고 회전율도 좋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거래량 1453억 들어왔고 회전율도 65%입니다. 굉장히 좋은 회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기준, 시가갭이 높지 않고 당일 거래대금이 좋고 거래량 회전율도 좋고 전날 시세가 터지지 않았고, 그리고 시가갭이 높지 않은 상태에서 당일 10% 이상 상승한 종목, 그런 종목으로 당일의 주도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종목들을 조금만 더 살펴보면 목요일 상한가죠. 서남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에 상한가에 갔는데 이 종목도 전날 터지지 않았습니다. 잘 보이시죠? 거래량도 급증하지 않았고, 등락률도 높지 않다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퓨런티어 9월 12일 상한가입니다. 이 종목은 시가갭이 살짝 높은 감이 없지 않지만 퓨런티어 이날 일단 거래 대금이 좋고 그리고 회전율 자체가 좋습니다. 이날 거래 대금이 2499억 들어왔습니다. 2500억이 들어왔죠. 그리고 회전율이 81.8%입니다. 회전율을 이날이죠. 9월 12일 회전율을 볼 수가 있는데 81.8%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거래 대금 그리고 굉장히 좋은 거래량 회전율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시가갭이 살짝 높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좋은 상승이 나왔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더 보면 코츠테크놀로지 상한가입니다. 이 종목도 전날 보면 거래량이 124%입니다. 일반적으로 거래량이 300% 이하면은 터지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기준을 저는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기준으로는 전날 대비해서 300% 이상 터진 종목은 시세가 터졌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고, 그렇지 않은 종목은 시세가 터지지 않았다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종가 기준으로 10% 이하, 등락률을 따지면 종가 기준으로 10% 이하 조건을 전날 시세가 터지지 않았다라고 한 조건으로 봅니다. 그래서 설명을 조금 구체적으로 하면, 거래량은 전날 그 전날이죠. 대비 300% 이하. 그러니까 전전날이죠. 오늘로 따지면 엊그제입니다. 전날에 전날이니까 엊그제입니다. 300% 이하. 그리고 등락률은 10% 이하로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상한가에 갔는데, 보시면은 전날에, 그러니까 9월 5일 상한가인데 9월 4일에 9월 1일 금요일보다 그 등락률도 10% 이하고 종가 기준입니다. 그리고 거래량 비율도 300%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마이크론. 이 종목 제가 관심 종목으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종목 이렇게 눌린 다음에 상승이 잘 나왔습니다. 하나마이크론을 보시면 네, 그 전날 시세가 터지지 않았습니다. 거래량이 81.61%, 그리고 등락률은 종가 기준으로 2.41%입니다. 상한가에 가는 날 일단 시가갭이 좋습니다. 시가갭이 0.71%, 시가갭이 거의 없죠. 그래서 시가갭이 좋고, 그리고 거래대금이 좋습니다. 4,735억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좋은 거래대금이 들어왔죠. 그런데다가 이 종목 이날 회전율도 좋습니다. 9월 1일 보시면 네, 회전율이 38%입니다. 아주 좋은 회전율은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양호한 회전율이고 다른 것보다 거래대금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날 좋은 상승이 나왔고 상한가로 장을 마감을 했고 추가로 상승이 나온 다음에 눌림, 그 다음에 다시 반등이 나오는 모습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이날도 단타 매매하기가 굉장히 좋았고 이런 기준봉이 세워지고 난 다음에는 그 이후에 이런 눌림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는 모습 우리가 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잘 보셨나요? 제가 지난번에 몇 번 설명을 좀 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는 거래량 회전율을 설명을 안 드려서 오늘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했습니다. 당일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조건들을 정리를 했으니까 잘 인지하시고 공부도 더 하시고 경험도 더 쌓으셔서 본인의 것으로 좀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고 제가 이 후속 영상을 내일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잘 보시고 내일 영상도 확인하시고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